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한참 휴가 중입니다. 휴가로 또 모교에 방문하시기도 하고 또 짧은 시간이지만 쉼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봉독한 욥기 3장 26절에 휴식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런데 문제는 뭐라는 뜻입니까? 욥이 큰 시련 고난을 겪은 후에 너무 큰 충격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소연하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이 평안은 안전, 형통을 말하는 거예요. 육신적인 부분이죠. 그다음에 안일도 없고, 안일이 뭘까요? 안정, 이런 부분이죠. 조용하다, 평온하다, 이 말은 마음의 안정도 없고요. 그다음에 휴식도 없고, 휴식, 안식을 말하는 것으로 영적인 신앙적인 의미를 말해요. 그러니까는 없고, 이 말이에요. 육적인 안전도 없고, 정신적인 안정감, 평안도 없고, 신앙적인 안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이 불안, 두려움, 고난, 혼란만 끝없이 찾아오는구나. 그렇게 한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휴식이라는 말 보면은 이 휴자는 쉴 휴자이고 식자도 쉰다라는 뜻도 있고 호흡한다, 숨을 쉰다라는 뜻도 있어요. 근데 이 한문을 가만히 보니까 한문은 표의 문자로 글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휴자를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 인변에 나무 목자가 있어요. 사람이 나무에 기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식자가 뭘까요? 숨을 쉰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뭐예요? 요즘은 들로 산으로 주로 쉬면 어디로 갑니까? 들로 산으로 이렇게 나무로 그늘로 찾아가잖아요. 사람이 쉰다라는 게 나무에 기대어서 자연스러운 여유 있는 숨을 쉬는 게 쉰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문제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욥의 고백과 같이 안정도 없고 안전함도 없고요, 평안함도 없고 마음의 평안함도 없고요, 안식, 신앙적으로도 매끄럽지 못하고요, 다만 뭐만 있다고요? 불안만 있다. 인생에 대해서 욥이 탄식하는 말씀입니다. 개인이나 사회생활에서 일과 쉼의 균형이 사라졌어요. 요즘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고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 근로기간은 세계적으로 유명했어요. 어찌 보면 짧은 기간에 이만큼 경제적으로 10위권 안팎에 들 만큼 놀라운 성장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쉼 없이 일했기 때문이에요. 다른 게 뭐가 있어요? 뭐 자원이 많습니까? 무슨 다른 땅덩어리가 넓습니까? 없어요.
다만 열심히 공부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죽도록 일한 결과가 그래도 오늘날 먹고 살 만한 그런 때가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문제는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쉴 줄도 모르고 놀 줄도 몰라요. 60대 중반 이렇게 은퇴한, 열심히 일하고 은퇴한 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가서 좀 쉬세요 그러면 어떻게 쉬는데? 아, 좀 놀아보세요, 나가 놀아요 그러면 어떻게 노는데? 참 안타깝지요. 일과 쉼이 균형을 이룰 때 건강과 행복을 가져올 수 있는데 문제는 그렇지 못해요. 가정에서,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이런 적절한 열심히 내는 일과 봉사와 수고는 있는데 그것을 지탱해 줄 수 있는 쉼, 휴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건강도 상하고 마음도 지치고 신앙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니 오늘 욥이 하나님께 하소연하며 한탄한 것처럼 평온도 안일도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한 인생 아닙니까? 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서는 진정한 평안과 안정을 누리기에는 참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욥을 보세요. 욥은 욥기 1장 15절 17절에 보면 하루아침에 잠깐 사이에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려요. 기가 막힌 일이죠. 오늘날에도 어떤 자연재해나 잘못 자기가 관리함을 통해서 하루아침에 재산을 잃는 사람들이 종종 나타나요. IMF를 겪어보셨지만 내 잘못도 아닌데 내가 보증 섰거나 아니면 나와 거래하던 거래처 어떤 회사의 잘못 때문에 결국 뭐예요? 나에게까지 어려움이 끼쳐서 내 모든 재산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리는 일들이 수두룩했습니다. 재산을 전부 잃었어요. 뿐만 아니라 욥기 2장 7절에 보니 건강이 상했어요. 온몸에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종기가 났다. 건강이 상해버렸어요. 물질적인 복을 잃어버렸고 육체적인 질병으로 더 이상 마음에 또 육체적인 안정감이나 평안은 사라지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욥만 재산 문제, 건강의 문제가 있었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욥에게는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 무엇입니까? 자녀 문제예요. 욥기 1장 19절에 보면 자녀들이 한꺼번에 사고를 통해 한꺼번에 잃어버려요. 10명의 자녀를, 아들 7, 딸 3이었는데 하루아침에 잃어버려요.
재산을 잃고 건강을 잃는 것도 어마어마한 충격이고 힘든 일이지만 정말 사랑하는 자녀를 한꺼번에 잃었다? 하나만 잃어도 세상이 무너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루아침에 한날 한시에 자녀를 다 잃어버렸다? 이건 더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겠지요. 욥기 2장 9절에 보면 아내가 닥달을 합니다. 그런 하나님을 왜 믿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저주하고 차라리 죽어라. 아내와의 관계도 깨지게 되어져요. 세상에서 마지막 남은 내 편이 누구예요? 아내인데 아내가 막말을 하고 이제는 사람 취급을 안 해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도 이제는 기댈 언덕이 없어요. 자식 다 잃어버리고 재물 잃어버리고 건강 잃어버리고 그래도 기댈 수 있는 아내가 있었는데 아내마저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얼마나 청천벽력의 말일까요? 친구들이 위로한다고 먼 길에 왔어요. 처음에는 얼마나 반갑고 좋았겠어요. 그래도 친구들이 멀리서 이 소식 듣고 와서 위로해 주네. 그런데 뭐예요? 하나같이 와서 한다는 말이 뭐예요? 너 무슨 죄를 지어서 그렇게 이 큰 엄청난 일은 벌을 받고 있어? 이 말을 계속하는 거예요. 나 아닌데 뭘 아냐? 그게 교만한 거야. 그것 때문에 더 당한 거야. 그러면서 그냥 가시로 몸을 찌르듯이 콕콕 찔러대는데 이것도 견디기 힘든 거예요. 차라리 오지나 말지. 쓰거든 떨지나 말지. 위로한답시고 왔는데 뭐예요? 오히려 마음을 더 뒤집어 놔요. 이게 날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가깝고 나를 위하고 나를 사랑하는 그런 친구가 와서 또 이래요. 사면초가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기가 막힌 거예요. 하나님 이럴 수 있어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나뿐만 아니라 자식들이 혹시 잘못할까 봐 자식들이 모여서 잔치를 하면 자식들을 또 그 속죄제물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혹시라도 잘못한 거 있으면 용서해 주세요. 철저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따랐는데 이 꼴이 뭐예요 이게? 사실 우리도 종종 느끼지 않아요?
참 욥은 특별하다. 물론 이런 인간에게서 나타났던 모든 것이 종합세트처럼 다 한꺼번에 있기 때문에 더 독특하지만, 따져보면 뭐 시간차가 있을 뿐 우리는 뭐예요? 두루두루 다 당해요. 우리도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물질의 어려움도 당하고 건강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기도 하고 신앙적으로 코너에 몰려가지고 구석에 몰려가지고 어떡해요? 오늘 본문 보세요. 평온 없고 안일 없고 휴식 없고 다 없대. 좀 필요하고 우리가 누릴 만한 거는 없다는 거예요. 다 없고, 없었으면 좋을 불안, 고난, 시련은 있고, 다만 불안만 있고, 불안만, 불안, 초조, 고난, 시련, 아픔, 어려움, 환난만 있다. 우리가 종종 느껴요. 정말 세상에서는 진정한 이런 휴식이 없을까요? 평온과 안일과 휴식, 쉼이 우리는 누릴 수 없을까요? 불안한 삶으로 이 생을, 이 땅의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삶에서 진정한 휴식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욥을 통해 우리는 욥의 결말을 알아요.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끝막에 하나님은 오랫동안 기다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회복의 은혜로서 진정한 평안과 안일과 쉼을 얻을 수 있고 불안에서 벗어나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진정한 쉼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육신의 질병, 물론 우리가 잘 관리해야 돼요. 하지만 우리가 관리하는 차원에서의 범위를 넘어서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 질병들, 요즘은 참 질병 이름도 잘 모르는 무슨, 전에는 듣도 보도 못한 이름들이 너무 많아요. 병명들이요. 그만큼 의학이 발달했다라는 건데 그만큼 우리 몸도 이것저것 많은 질병, 질고로 힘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얼마나 복잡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까? 하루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를 만큼 정신없어요. 신앙적으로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참 좋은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은혜에 살면서 늘 찬양하고 기쁨의 삶을 살면 좋겠는데 덤벙대고 꿀꺽대고 옆길로 새고 아이쿠나 싶은 그런 내 신앙적인 어리석음을 드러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연약한 인생들을 위해 하나님은 선물로 쉼, 안식과 휴식과 우리의 모든 평안을 허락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 하나님은 직접 본을 보이셨어요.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6일 동안 창조하신 다음에 제7일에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쉬셨더라. 하나님이 뭐 육체를 가지고 계셔가지고 고달퍼서 쉬셨을까요? 아니요. 이 창조 사역을 기념하고 이런 모든 노동, 이런 일들을 통해서 그 다음에 뭐 해야 된다는 걸 보여주신 거예요. 쉴 때는 쉬어야 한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본을 보여주셨어요. 그 쉬는 일곱째 날 구약에서는 그래서 안식일, 안식이 뭐예요? 평안하게 쉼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안식일을 지켜라, 이런 쉼이 있어야 한다, 휴식이 있어야 한다 라고 안식일 제도, 쉼을 허락하시고 제도로 만드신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배려, 곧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이에요. 안식일 제도를 만드셔서 단순히 일을 멈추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의미를 넘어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한 그런 진정한 샬롬, 평화를 누리고 이웃과의 교제를 통해서 그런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거예요. 쉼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한다, 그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쉼이란 진정한 휴식, 쉼이라는 것은 육신과 정신과 영이, 육정영이 다 골고루 뭐예요? 평안함을 누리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휴식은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주신 것이고요, 게으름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이에요. 잠시 멈춤을 통하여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할 수 있고, 잠시 멈춤을 통하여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고, 잠시 멈춤을 통하여 내 육신이 다시 한번 힘을 얻을 수 있는 회복을 맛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휴식, 안식, 쉼은 꼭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이 친히 초청하셨어요. 진정한 쉼, 진정한 휴식 내가 주겠다, 내게 와라. 분명하게 초청하셨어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쉼으로써 휴식의 중요성을 보여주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쉼, 휴식으로 초청하심을 통하여 진정한 쉼과 휴식은 관계에서 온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적인 휴식은 가장 먼저 1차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는 거예요. 신약적으로 요한 1서에 보시면 내 영혼이 잘 된과 같이 범사에 잘 되고 영혼, 신앙적인 관계가 잘 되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고 그 다음에는 이것을 통하여 육체적인 정신적인 재충전과 누림을 통하여서 새 힘을 얻는 거예요. 이 순서가 뒤바뀌면 다 뒤틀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다만 육체적인 쉼, 휴식 이것을 많이 강조하고 조금 더 넓혀가지고 정신적인 그런 평온함을 원하지만 이미 관계가 어그러떨어져 있는데 어떻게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고 어떻게 육체적인 쉼도 누릴 수 있겠느냐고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통해 육체적인, 정신적인, 영적인 재충전과 누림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휴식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휴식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진짜 휴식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힘을 얻으려고 발버둥을 쳐도 시간을 내고 돈을 들여도 진짜는 못 누려요. 성도의 쉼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창조사역 후에 쉼을 통하여 본을 보여주셨고요. 안식일 제도를 통해 인생은 쉬어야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주일 예배를 통해 평안과 위로를 맛볼 수 있게 해주셨고요. 성도들의 휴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누릴 수 있도록 길을 마련해 주셨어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진짜 안정과 휴식을 누릴 수 있다 약속하셨어요. 성도의 휴식은 하나님과 교제할 때 누릴 수 있습니다. 진정한 이 땅에서의 안식은 성령이 내 안에서 충만함으로 나를 온전히 이끌어 가실 때 맛볼 수 있는 진짜 백이에요. 여러분, 쉼과 휴식은 게으름이 아니라 영적인, 정신적인, 육적인 재충전입니다. 흔히들 뭐 내려놓으라, 비우라 이런 말들을 많이 해요. 뭐 욕심과 조급함을 내려놓으라고 그러는데 세상 살아가면서 그게 쉬워요? 근데 여러분, 계속해서 방전 쓰기만 하면은요, 금방 방전되어서 뭐예요? 작동이 멈춰져요.
요즘은 충전기를 많이 쓰잖아요. 휴대폰도 마찬가지로 계속 쓰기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방전되어서 그 다음에 못 쓰게 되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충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충전을 시켜야 또다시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어요. 우리의 영적인, 정신적인, 육적인 모든 부분도 마찬가지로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방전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 방전이에요. 여기 오늘 나와 있는 바와 같이 평온, 안일, 휴식이 없는 불안, 시련, 고난, 환난이 계속 몰려오기 때문에 방전이에요. 하지만 이런 평온도 안일도 휴식도 없고 불안만 있는 이 땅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 곧 진정한 충전을 맛보면 능히 힘있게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방전만 할 줄 알지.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런 모든 충전 제품들은요, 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어떻게 될까요? 방전되어져요. 그런데 나름 열심히 산다고 하면 더 빨리 방전되어지죠. 그러니 우리는 방전된 상태에서 계속 또 충전이 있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휴식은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믿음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적인 쉼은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영적인 쉼, 그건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내 뜻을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 이 경건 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진짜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쉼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 있을 때 그 시간이 쉼이고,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하루가 하나님이 주시는 휴식의 기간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정신적인 이런 정서적인 쉼 또한 필요하죠. 때때로 뭐예요? 이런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정지하는 어떤 부분을 좀 멈출 수도 있고요. 한적한 곳에 가서 마음을 비우는 일도 있어야 되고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즐거운 활동을 하는 것도 정서적인 쉼이 되어집니다. 육체적인 쉼은요, 충분한 수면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은 하루에 몇 시간 주무세요? 수면학자들은 대부분 말해요. 적어도 7시간 이상, 8시간을 자야 된다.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우리를. 그럼 대부분 어떻게 될까요? 5시간, 6시간. 저도 한참 때는요, 6시간 이상 자면 게으른 걸 알았어요. 철저하게 새벽형 인간이기 때문에 6시간, 게을러가지고 이런, 보통 5시간.
몸이 망가진 다음에 느끼는 게 뭐라고요? 아이고, 소용없구나. 물론 할 일이 많고 마음이 분주할 수 있지만 그래도 충분한 수면, 잠은 주무셔야 돼요. 우리 젊은 사람들 제발 좀 일찍 자요. 밤늦게까지 뭘 그렇게 보느라고? 거의 밤새. 요즘 방학 됐다고 밤새 가지고 뭐예요? 새벽녘에 일어나가지고 한낮에 12시 해가 꼭대기에 올라갈 때까지 그냥, 이런 표현을 쓰면 죄송합니다만 퍼질러 자고 있어요. 그러니 이게 신체 리듬이 맞냐고요, 이게요. 그리고 겨우 정신 차리고 뭘 좀 얻어먹는 듯 하다가 또 뭐예요? 그때부터 쌩쌩해가지고 하다가 한밤 날 새고. 어려운 거예요. 몸도 균형을 잃어버리고요. 그러므로 이런 영적인, 정신적인, 육체적인 쉼이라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고 그 다음에 하나님 주신 그 환경 가운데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누리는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이 말씀은 뭐예요? 결국 우리가 어떤 휴식, 쉼을 얻으려고 세상 가운데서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는. 참 평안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주님에게 있다는 거예요. 내게 와라, 내가 주겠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제자들이 많은 일을 하고 돌아왔을 때 마가복음 6장 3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쉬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된 욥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그래도 끝까지 붙들었을 때 한꺼번에 재산을 잃고 건강을 잃고 자녀를 잃고 사랑하는 아내와 친구들을 잃는 것과 같은 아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과 같은 그런 절망감 속에서도 하나님만 붙잡은 욥에게 하나님은 어떤 복을 주십니까? 우리 결말을 알죠. 그에게 배가의 복을 주시는데 물질의 배가죠. 재산의, 재물의 복을 주셨어요. 내가 아둥바둥 된다고만 해서 물질의 복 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고 영적인 쉼을 얻을 때 하나님 거기에 따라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욥을 보세요. 하나님 주시잖아요. 자녀도 또 다시 허락해 주셨어요.
나중에 보면 오해했던 친구들의 사과를 받죠. 나중에 자녀를 다시 열을 낳는 거 보니까 아내의 관계도 회복되었죠. 욕하고 저주하고 죽어라 하고 강짜 부리던 아내 떠나버렸을 것 같아요 아마. 나중에 돌아왔어요. 회복되었어요. 자녀도 낳았어요. 하나님은 욥을 인정해 주시고 그 친구들에게 봐라, 욥과 같이 봐라, 욥에게 사과해라 라고 욥의 체면을 세워 주십니다. 이 다 복이에요. 진정한 휴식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은혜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꼭 여름만 되어서 쉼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런 평안한 관계를 잘 누리시고, 또한 정서적으로는 필요할 때 좀 쉼을 얻으심으로 우리의 마음이 좀 여유를 갖고, 육체적으로 충분한 수면과 쉼표를 잘 찍어주심을 통해 우리가 더 건강하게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 가장 핵심 알맹이는 뭐예요? 휴식, 쉼이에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휴식을 통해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시는 주의 백성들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고맙습니다. 오늘 욥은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라고 탄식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물질의 자녀의 복을 배가로 주시고 친구의 사과를 받으며 하나님께 인정받으며 하나님 앞에서 복된 인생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에 있어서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 영적인 휴식, 안식을 누리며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통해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정서적으로 우리가 모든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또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통해 주시는 정신적인 안정감을 누리며 육체적으로 충분한 수면과 또 몸을 쉼을 통하여서 이완되어짐을 통하여 건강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물인 휴식을 잘 누릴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